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는 거 보니까 9월달 들어서 700억이나 순매수를 했네요. 그 다음에 기관도 300억, 거의 한 1000억, 하루 만에 1000억치 순매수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김정은 이야기를 먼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일본 뉴스와 미국 뉴스를 보는데 모든 일면에 김정은 이야기가 도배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6년 만에 중국에 방문을 하는데 굉장히 좀 이례적이다, 이렇게 표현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해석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최근에 북한이랑 중국 간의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국과 북한의 관계가 좀 다시 좀 회복을 하는 것이냐, 이런 의견도 있었고, 사실 현재 북한은 러시아와 최근에 사이가 좀 좋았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푸틴과 김정은과 이렇게 시진핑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또 다른 좀 이제 작당 모의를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해석들도 좀 이제 많았습니다. 사실 현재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중국과 러시아가 힘을 합치는 부분인데, 거기 이제 북한까지 껴버리면 미국은 더욱 골치가 아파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고, 사실 미국이 지금 현재 본인들만의 좀 이제 고립주의를 하고 있죠. 예, 관세를 매기고 그 다음에 리쇼어링을 하면서 전 세계 다국적 기업들의 공장을 이제 빨아들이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나라들이 더욱 좀 결속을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인도의 모디 총리 같은 경우에도 뭐 트럼프와 좀 한바탕 했죠. 자, 그리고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 회담을 했는데 뭐 잘 끝난 것 같지만 그래도 딱히 큰 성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과 미국의 지금 계속적인 그런 이제 무역 분쟁이 보이지 않는 그런 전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다른 나라들과 협력을 못하고 계속 고립주의로 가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이 어떤 식으로 또 이제 이 부분을 외교로 풀어낼지 그 부분도 좀 잘 보셔야 되겠고, 점점 저렇게 뭐 북한과 그다음에 중국과 러시아가 친해지면 결국 위태로운 나라는 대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좀 이제 보셔야 될 것이고, 일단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금방 끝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이제 많았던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역사적으로 모든 대부분의 이 독재 권력자들은 이 전쟁으로서 본인의 권력을 좀 이제 공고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았거든요. 푸틴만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쟁을 왜 일으켰겠습니까? 푸틴만 하더라도 과거에 러시아에서 연금 개혁을 했어요. 근데 러시아 평균 그 남성들의 평균 수명이 70세인데 연금을 70세에 준다고 그렇게 연금 개혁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푸틴의 지지율이 원래는 거의 뭐 99%, 100% 이렇게 되는 지지율이었는데 그게 뭐 80%, 70%까지도 떨어졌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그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공공의 적, 우크라이나라는 공공의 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를 이제 침공을 하면서 다시 지지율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항상 이 독재 권력자들은 이 전쟁을 통해서 본인의 자리를 좀 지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젤렌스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젤렌스키도 지금 여러 국가들을 막 돌아다니면서 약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잖아요. 아유, 우크라이나 힘들다, 전쟁 빨리 끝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쟁이 끝나면 가장 먼저 죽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젤렌스키입니다. 왜냐하면 패전국은 패전국가의 책임을 져야 돼요. 뭐 배상금을 낸다든지 아니면 뭐 전후 복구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책임을 많이 져야 됩니다. 자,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전쟁이 끝내게 되면 일단은 돈바스 지역을 뺏기는 거잖아요. 그럼 명확한 패전입니다. 그러면 본인의 정치적 뭐 입지나 그다음에 국가적 입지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패전의 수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쟁이 끝나면 젤렌스키가 제일 위험합니다. 젤렌스키 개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전쟁 끝내고 싶지가 않은 것이죠. 예, 속마음은 그럴 겁니다. 젤렌스키도 지금 원래는 우크라이나 대통령 선거를 해서 다른 대통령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전쟁 중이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 선거를 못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전쟁으로서 계속 권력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계속 이어진다면 제가 봤을 때는 명확하게 또 미국 진영과 그다음에 중국 러시아 진영이 완벽하게 또 이제 갈릴 것 같아요. 네, 미국의 줄서는 그런 이제 국가들, 그다음에 브릭스 국가들 이렇게 해서 나뉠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나라는 어떻게 줄을 서야 될지 좀 이제 잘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중요한 게 중국의 전승절 행사에 우리나라도 참여를 합니다. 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괜찮은 전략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미국은 미국 쪽에 비위를 맞춰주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고, 중국은 중국 쪽에 우리가 비위를 맞춰주고 중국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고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굉장히 외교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좀 이제 잘 할 것이다라고 좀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명확하게 전 세계의 진영이 다시 한 번 더 좀 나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전 세계 패권을 다시 한 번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본인 미국 땅을 좀 계속 키우는 것도 중요해요. 뭐 AI 패권이라든지 뭐 해양 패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대륙 패권입니다. 왜냐하면 유라시아 대륙에서의 패권을 잡아야 전 세계 패권을 잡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유라시아 대륙의 인구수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지하 자원도 가장 많이 묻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유라시아 대륙에서 패권을 잡아야지 해양 패권을 잡아봤자 반쪽짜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항상 유라시아 지역에서 패권을 잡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근데 여기서 가장 걸림돌이 뭐냐? 러시아랑 중국이 힘을 합치는 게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무서운 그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이 부분들도 좀 잘 눈여겨보셔야 되겠고, 자, 그리고 요런 상황에서 또 이제 중국이 또 이제 대만을 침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시진핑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그 내부적으로 뭔가 좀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게 뭐 장유사랑 또 이제 권력 투쟁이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브릭스 회의에도 불참을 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전승절 행사에는 좀 참여를 할 것으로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어느 정도 내부 좀 이제 권력 투쟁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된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이제 들고요. 자, 그렇게 되면 시진핑이 만약에 내부 권력 투쟁에서 또 승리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눈이 어디로 돌아가느냐? 바로 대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시진핑도 지금 현재 독재 권력자잖아요. 자, 그런데 시진핑도 지금 뭐 중국의 경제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생각보다 민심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중국이라는 나라는 땅덩어리가 크고 민족이 많기 때문에 한번 민심이 확 돌아가 버리면 항상 이 걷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의 역대 왕조들을 보세요. 항상 이 농민들의 난, 그 시민들의 난으로 무너지는 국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거 민심을 제대로 좀 달래지 못하면 그러면 바로 제가 봤을 때 공산당도 시진핑도 좀 권력 유지가 힘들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어떤 전략을 쓰겠습니까? 바로 공공의 적을 만들겠죠. 네, 공공의 적인 대만을 만들어가지고 대만을 침공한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시금 권력자의 지위를 좀 공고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미국이나 이런 다른 국가들에서는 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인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우리나라 국방비가 GDP의 3.5%로 좀 늘렸다라는 것을 미국과 단계적으로 이제 합의를 했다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국방비를 늘려가지고 미국산 무기를 좀 이제 구입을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이게 뭐 미국이 우리나라에 그냥 무기를 팔아먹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해석을 하자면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중국의 상황이 예사롭지가 않으니까 좀 이제 대비를 해라 라고 미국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GDP 3.5%는 이제 국방비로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북한, 중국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래서 북한이 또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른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미국이 무기를 팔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현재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군비를 늘릴 때는 항상 이유 없이 늘리진 않습니다. 뭔가 조짐이 보이거나 좀 지정학적으로 뭔가 불안한 상황이 생겼을 때 그렇게 군비를 증강하는 부분인데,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미국과 군비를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합의를 했다는 것은 뭔가 정보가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정은이 중국에 방문하기 전에 미사일 공장을 시찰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국방비 관련해서 국방비를 뭐 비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현재 지금 이제 군 수뇌부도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사성 장군 7명을 전원 교체하는 그런 이제 사태가 좀 이제 벌어졌는데, 개인적으로 군대의 이 수뇌부를 교체하는 부분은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7명이나 전원 그냥 교체를 해버렸다라는 것은 뭔가 좀 이제 이례적인 그런 이제 상황이다. 물론 뭐 전 정권의 뭐 쿠데타 관련해서 뭐 세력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제 교체하는 부분에 있어서 할 수도 있는데, 사실 7명을 전원 교체하는 것은 좀 이제 굉장히 좀 이례적이다 라는 부분 좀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정학적으로 돌아가는 분위기가 좀 예사롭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김정은이도 굉장히 좀 이례적으로 이렇게 다른 나라의 행사에 좀 이제 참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좀 이례적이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이렇게 군비를 좀 이제 증강을 하는 것이, 그리고 이제 군 수뇌부 쪽으로 해서 좀 이제 교체를 하는 것이 좀 예사롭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확대 해석을 하는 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힌트들을 가지고 좀 어느 정도는 대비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종목들의 흐름이 좋느냐, 결국 이제 방산 기업이에요. 그래서 방산주들이 좀 부각을 받을 것인데, 최근에 또 방산주들 좋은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유럽 최대 방산 전시회에서 우리 한국의 전차 자주포와 전투기를 좀 이제 내놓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의 이 방산 업체들 굉장히 인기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프랑스와 한국이 각각 공동 2등으로 나토 대상 무기 수출 점유율 2등을 차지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좋은 이유는 이렇게 신속한 납기일. 우리나라는 뭐 전쟁 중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만들어 놓은 탱크나 뭐 자주포나 이런 부분들 그냥 보내기만 하면 돼요. 예, 다른 뭐 독일이나 이런 나라들은 만들어서 팔겠지만 우리는 만들어져 있는 것을 팔기 때문에 굉장히 납기일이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의 좀 이제 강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방산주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대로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도 살짝 밀렸다가 빠르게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20만 원대만 다시 올라타 준다면 다시금 전고점 돌파 흐름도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수급이죠. 수급이 받쳐줘야 되는데, 항상 제가 중요하게 보는 그런 수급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연기금 사모펀드, 그 다음에 투신, 얘네들 수급을 잘 눈여겨보셔야 된다. 특히 사모펀드 수급이 스마트머니이기 때문에 사모펀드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들도 따라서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보니까 최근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거의 뭐 한 달 동안 1,000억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연기금도 거의 한 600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 투신도 한 300억 정도. 그러니까 기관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방산주는 현재 기관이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들도 좀 매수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로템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20만 원 돌파 흐름을 이제 보면 한 22만 원까지도 현재 자리에서는 열려 있다. 방산주들의 흐름이 좀 예사롭지 않다라는 것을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겠고, 사실 최근 들어가지고 시장이 좀 밀렸습니다. 예, 시장이 이제 8월 중순부터 해서 좀 이제 밀리는 흐름이었는데 생각보다 현대로템이나 이런 방산주들은 생각보다 크게 밀리는 흐름이 아니었어요. 물론 8월 중순까지 이렇게 밀리긴 했지만 빠르게 시장이 좀 이제 반등을 크게 한 것도 아닌데 시장 반등 대비 빠르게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방산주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LIG넥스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도 한번 하락을 했다가 좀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넥스원 같은 경우에도 금방 좀 이제 상승을 좀 이제 해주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요. 결국 수급이 중요하겠죠. 자, 수급을 보니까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쪽에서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8월 중순에 보시면 여기서 이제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죠. 자, LIG넥스원을 보시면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외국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이 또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방산주들을 보면 수급이 좋습니다. 예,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메이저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현재 추가 하락 없이 이렇게 쌍바닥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재반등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차트 흐름보다는 수급 흐름이 중요하겠죠. 자, 연기금이 지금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투신도 마찬가지고요. 자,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수급이 합쳐지면 장기성 자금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는 거 보니까 9월달 들어서 700억이나 순매수를 했네요. 그 다음에 기관도 300억, 거의 한 1000억. 하루 만에 1000억치 순매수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시가총액을 보면 40조 수준이거든요. 자, 거기에 0.3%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0조에 1200억이네요. 자, 1200억이 매수세가 들어오면 그럼 이제 수급 맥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한 1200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1000억 가까이 순매수가 유입이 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 유통주식으로 따졌을 때는 이미 수급 맥점이 발생을 했겠죠. 그래서 보면 8월 21일부터 9월 1일까지 해서 수급 맥점이 발생한 모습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현대로템과 그 다음에 LIG넥스원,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또 한 종목 더 보자면 한국항공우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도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죠. 121선을 때리고 빠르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자, 보면 수급이 좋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연속으로 순매수를 쭉 해주고 있죠. 자, 한국항공우주도 지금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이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월봉상 양봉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했죠. 이런 종목들은 쉽게 밀리지 않는다라는 부분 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방산주들 한번 봤습니다. 지금 김정은이 중국에 방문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례적인 그런 상황이 좀 이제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방산주들의 흐름이 계속 좋아질지 아니면 여기서 뭔가 좀 이제 평화적인 그런 얘기가 나올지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평화적인 얘기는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워낙 또 지금 현재 미국이 워낙 또 고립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이 더 똘똘 뭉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이 군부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군부가 지금 바삐 움직이는 것은 뭔가 예사롭지 않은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100% 무료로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투자 콘텐츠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보다도 또 좀 더 중요한 정보들을 좀 이제 받아보고 싶다. 뭐 메이저 수급 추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장전 주요 뉴스라든지 그 다음에 자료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좀 이제 공부를 좀 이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함께 자료집 공유 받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투자 아이디어도 제가 여기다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수익맨 메인 페이지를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요 링크가 이렇게 있는데 요 링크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링크 터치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뭐 전화번호라든지 뭐 설문조사라든지 그런 거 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터치하시고 밑에 입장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댓글창 상단에 보시면 그러면 댓글창 상단에 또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좋은 말이든 뭐 나쁜 말이든 저에게 도움이 되는 댓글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분들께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과 좋아요, 구독이 항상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댓글 안 남겨주신 분들은 짧게나마 한 줄이라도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